안녕하세요. 한국슬로시티 본부입니다. 이번에는 전라남도 담양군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국제슬로시티 담양은 발효 전통푸드형 슬로시티라는 컨셉으로 이천칠 년에 인증되어 가입하였습니다. 장흥고씨의 집성촌, 호남 근대교육의 출발점인 슬로시티 담양은 전통이 살아 숨쉬는 돌담길, 고택의 예스러움과 쌀엿, 한과, 된장, 고추장 등 슬로푸드의 전통문화와 전통가옥 및 돌담장 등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입니다. 담양의 slow 콘텐츠를 알아볼까요? 먼저 꿈의 드라이브 코스라고 불리는 메타세쿼이아 길입니다. 메타세쿼이아 길의 길이는 약 팔 점 오 킬로미터로 도로를 사이에 두고 양쪽 길가의 높이 십에서 이십 미터의 메타세쿼이아가 심어져 있습니다. 메타세쿼이아 길은 이천이 년에 아름다운 거리 숲 대상을 수상하고 이천육 년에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죽녹원입니다. 죽녹원은 이천삼 년 오월에 조성하여 약 삼십일만 제곱미터의 공간에 울창한 대나무숲과 가사문학의 산실인 담양의 정자문화 등을 볼 수 있는 시가문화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죽녹원은 운수 대통길을 비롯해 죽마고우길, 사랑이 변치 않는 길, 추억의 샛길, 성인산 오름길, 철학자의 길, 선비의 길, 사색의 길 총 여덟 개의 산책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덟 개의 산책로를 걸으며 대밭 사이길에서 죽림욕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가사문학관입니다. 가사문학은 한문이 주류를 이루던 조선시대의 국문으로 제작된 문학 형식입니다. 담양군은 가사문학 관련 문화유산의 전승 보전과 현대적 계승, 발전을 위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가사문학관 건립을 추진하여 이천 년 시월에 완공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이서, 송순, 정철, 정식, 남극엽, 유도관, 남석하, 정혜정 등의 인물들이 쓴 많은 가사가 전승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문학관 이외의 식영정, 환벽당, 소쇄원, 송강정, 면앙정 등이 있으며 이는 한국 가사문학 창작의 밑바탕이 되어 면면이 그 전통을 오늘날까지 잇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담양의 특산품입니다. 담양에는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 한과와 우리 한식의 맛을 내는 가장 근본이 되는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슬로시티 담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담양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나요? 다음에는 슬로시티 하동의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